테이핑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테이핑은 참 다양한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요. 크게 나누자면 일반인 분들이 쓸 수 있는 키네시오나 C테이프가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선수용 테이핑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테이핑을 하기 위해서 커버링을 해주는 underwrap이라는 요런 종류가 일단 C테이프를 하기 전에 먼저 필요한 underwrap이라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underwrap을 쓰고 난 다음에는 C테이프라는 걸 이용해서 특히나 발목을 꽉 잡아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테이핑입니다. 이런 C테이프의 종류는 이렇게 유연성이 좀 떨어지는 좀 딱딱한 테이핑도 있고요. 요 메이커의 테이핑은 아까 것보다는 조금 더 유연하게 움직이게 하는 메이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잘 접할 수 있는 테이핑은 키네시오 테이핑인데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살색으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두 가지 종류. 이건 조금 더 큰 근육에 붙이는 테이핑이고요. 이건 조금 작은 근육에 붙이는 테이핑입니다. 사이즈가 다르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른 색깔 테이핑들도 패셔너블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일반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테이핑이 있는 반면에 또 전문적인 프로페셔널 선수들이 사용하는 그런 테이핑도 있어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elastic 테이핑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탄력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거는 관절을 잠글 때 주로 쓰는데 키네시오 테이핑의 장점과 C테이프의 장점들을 모아놓은 그런 테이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Tearlite이라고 하는 테이핑인데요. 흔히 쫄쫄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떼면 우리가 아는 탄력 붕대처럼 이렇게 탄성이 아주 좋고요. 이것도 테이핑을 마무리하는 용도로 많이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흔히 발목이 많이 삔다고 하는데요. 이 발목이 삔다고 하는 거는 외측으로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이런 현상들을 발목을 삔다고 하는데, 이렇게 발목을 삐었을 때 우리가 인대 손상을 많이 입게 돼요.
특히나 요 앞에 전거비 인대라고 하는 이 인대들이 제일 많이 다치는 인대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인대가 자주 부상을 당하는 그런 분들일수록 인대가 많이 늘어지고 끊어지는 현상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발목에 만성적으로 불안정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뒤꿈치를 한쪽 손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정강이 부분을 꽉 눌러주세요. 가까이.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잡은 손은 위쪽 방향으로, 정강이를 잡은 손은 그대로 고정시켜준 상태에서 위 방향으로 쭉 밀어주세요. 지금 이분은 발목이 만성적으로 염좌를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어떠세요? 발목이 덜컹거리는 걸 볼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을 위한 테이핑 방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